안녕하십니까? 민트펠릭스입니다. 아, 어제 두통이 좀 심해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그래서 아, 오늘 기운이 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신학적인 성경적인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내일 또 근무가 있고 내일 모레도 근무가 있으며 그 다음 날인 일요일에는 쉬어야 되고 그 다음 날인 월요일이 되어야지만 그나마 조금 기력을 회복하기 때문에 오늘은 다음 주 월요일이 되기 전 이 영상을 마지막으로 찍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소개해 드릴 것은 하느님께서 저에게 며칠 전에 운동화를 사주셨습니다. 그 운동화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지난 삼, 사 년 동안 운동화를 사지 않았으며 운동화 없이 고무신만 신고 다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조선시대 때 신고 다니던 흰 고무신이 아니라 크록스라고 하는 회사에서 나온 현대적인 감각에 맞춘 그런 신소재의 고무로 만들어진 그러한 고무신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고무신만 삼, 사 년 동안 신고 다녔는가 하는 물음이 있겠지요. 그것은 지난 삼, 사 년 동안 살던 집에는 세탁기가 없었습니다. 오직 탈수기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손빨래로 해결했습니다. 그런데 옷가지 같은 것은 몇 번을 나누어서 탈수기에 집어넣어서 탈수를 할 수 있지만 이 운동화 같은 것은 신발을 구기는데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 신발 길이와 그 탈수기에 내용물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 높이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운동화가 들어가질 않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화를 신고 다니는 것을 포기하고 삼, 사 년 동안 고무신만 신고 다녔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사온 집은 방음의 문제도 있거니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래도 세탁기가 있습니다. 드럼 세탁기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발 가게에 신발을 사러 들어갔던 것은 아닙니다. 그냥 구경하러, 시간도 때우고 구경하러 들어갔는데 마침 눈에 띄는 운동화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운동화를 세탁할 수 있는 여건이 되기 때문에 어, 고가의 운동화였지만 그 운동화를 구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운동화는 약 십일만 원으로서 상당한 고가의 운동화입니다. 음, 그런데 그것을 왜 구입을 하였느냐? 제 형편에 맞는 그런 소비 패턴으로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어, 그래도, 어, 퇴사를 하지 않고 알바를 하고 있으며 서울시에서 긴급재난지원금을 약 사십만 원 준다는 것을 파악을 했기 때문에 그 내용을 가지고서, 어, 미리, 어, 가불로 구입을 한다, 그러한 생각으로 운동화 하나를 구입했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 운동화가 어떻게 생겼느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운동화의 브랜드명은 푸마이며, 어, 퓨마가 표범을 뜻합니까? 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운동화를 선택한 이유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 색상의 조화가 매우 화려한 것입니다. 그래서 운동화를 사러 들어갔던 것이 아니라 그냥 구경하러 들어갔는데 이 운동화가 제 시선을 빼앗아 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충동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요즘 바이러스 시국 때문에 경제가 돌아가지 않지요. 그런데 제가 이것을 삼으로써 그 매장에는 수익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면 매장에만 수익이 발생한 것입니까? 매장과 거기 근로하는 근로자도 수익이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록 에, 아니 충동구매는 아닙니다. 나름적인 계산적으로 어떤 생각이 있기 때문에 구입을 한 것입니다. 음. 그리고 충고, 어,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과, 것과 같은 이러한 화려한 색상의 운동화는 남성 사이즈가 잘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운동화는 남성 사이즈가 나오는 운동화였습니다. 제가 이백칠십을 신는데 이백칠십을 신어보니까 좀 작아요. 이 운동화가 좀 작게 나왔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깨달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치수는 몇 치수입니까? 하고 물어봤을 때 이백칠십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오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백칠십오를 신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앞부분, 이 앞부분은 약간 타이트하게 느껴졌습니다. 지금 신어봐도 그렇습니다. 아주 편하게 신으려면 이백팔십을 신어야 되는데 운동화가 너무 크게 신다 보면은 멋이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타이트함을 감수하고 이백칠십오를 선정해서 제가 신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밑창은 생고무로 되어 있으며 갈색의 생고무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돌기가 나 있으며 발바닥을 지탱하고 앞으로 나아갈 때 그만큼 도움이 주는 것입니다. 제가 보여드리고 있는 이 모델의 색상은 아마도 조기 품절이 예상됩니다. 이렇게 색상이 이쁘게 나온 것은 금방 품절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나중에 가면 구입하려고 해도 구입하실 수가 없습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 모델의 모델명이 궁금하시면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